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삼십오 번째 영국 글래스고우에서 개최된 세계 성학회를 통해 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이 쓰리엠 복합 음경 귀두 확대술 및 성기능 개선 관련 발표 호평받음. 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국제학회 발표 중 이천십칠 년 연제 내용. 유럽의 체코 수도 프라하에 위치한 크레리온 컨그레스 센터에서 개최된 세계 성학회 와스에서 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은 엘제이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의 보고라는 주제로 이주형, 장수연 원장이 발표하여 호평받았습니다. 엘제이 의료진이 쓰리엠 확대 수술에 관해서만 사십 회 이상 해외 국제학회 발표를 시행했습니다. 세계 성의학회 아이씨에스엠, 세계 성기능학회 아이에스에스엠, 유럽 성기능학회 이에스에스엠, 아태 성기능학회 에이피에스아이알, 세계 성학회 더블유에이에스, 세계 남성학회 더블유씨엠에이치, 유럽 성학회 이에프에스, 북미 성기능학회 에스엠에스엔에이, 미국 비뇨기과학회 더블유에스에이유에이 등에서 검증 과정 거쳐왔습니다. 엘제이비뇨기과의 다층 봉합 길이 연장 수술은 국제학회를 통해 삼십 차례 이상 검증 과정을 거침. 쓰리엠 중 하나로 multi-layer 수술 기법, 자연스러운 모양과 음경 굵기 확대를 극대화하기 위한 필수 수술임. 유럽 성기능학회 이에스에스엠 최우수 수술상 수상 시 핵심 수술기법. 엘제이의 새로운 수술기법 발표, 다층 봉합 길이 연장술 발표, 확대 수술 전용 retractor 발표, 최소 절개 음경뿌리 부분 절개법, 다층 박리 전기소작 수술기법 발표, 다이아몬드 피부 연장술 발표. 엘제이의 확대 조루수술 결과 쓰리엠 확대술. 첫째, 부피로 따져 오십 퍼센트 확대되며 귀두는 테두리 끝만 올라감. 둘째, 길이는 평상시 기준으로 이에서 사 센티미터 연장됨. 셋째, 사우나에서 다른 사람이 보아서는 수술 여부를 알 수 없을 정도로 자연스러움. 넷째, 손으로 만졌을 때 촉감은 수술 받은지 모를 정도로 자연스러움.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 첫째, 과민성 조루라면 사정 시간은 무조건 연장됨. 예외 없음. 둘째, 벅스 근막 아래쪽의 배부 신경과 전혀 관련 없어 매우 안전함.
진피 이식 조루수술 추가 이식법의 특징. 첫째, 감각 둔화 효과가 영구적으로 유지. 수술로 둔화된 감각 회복이 불완전한 것을 역이용한 수술이며 삽입된 진피가 효과 유지에 결정적 역할을 함. 둘째, 귀두는 물론 음경 몸통 전체의 감각을 둔하게 만드는 거의 유일한 조루수술. 셋째, 배부 신경과는 해부학적으로 전혀 관련이 없는 안전한 수술. 넷째, 추가 이식법을 통하여 목표한 대로 정확하게 감각 조절이 됨. 엘제이 의료진 진피 이식 조루수술 추가 이식법의 기본인 쓰리엠 확대술을 세계적 권위의 국제학회에서 사십 차례 이상 발표. 세계 성의학회 아이씨에스엠, 세계 성기능학회 아이에스에스엠, 유럽 성기능학회 이에스에스엠, 아태 성기능학회 에이피에스아이알, 세계 성학회 더블유에이에스, 세계 남성학회 더블유씨엠에이치, 유럽 성학회 이에프에스, 북미 성기능학회 에스엠에스엔에이, 미국 비뇨기과학회 더블유에스에이유에이 등 발표 호평. 엘제이는 세계적으로 유례없는 쓰리엠 확대 조루 관련 해외 국제학회에서 오십 차례 이상 발표 호평받음. 따라서 엘제이 발표 연제는 세계적인 전문가들로 구성된 학회 학술위원 전문가들의 엄격하고 객관적인 심사 과정을 거친 것입니다. 엘제이 저장 진피 확대의 특징. 첫째, 결과가 매우 자연스러움. 둘째, 확대 효과가 탁월하고 평생 동안 유지됨. 셋째, 손으로 만졌을 때 수술한지 모를 정도로 촉감이 자연스러움. 넷째, 시각적으로 보아 다른 사람이 수술한지 여부를 알 수 없음. 다섯째, 발기시의 강직도가 단단하여 성기능적으로 매우 우수함.